여러분 안녕하세요. 칠곡군 치매안심센터 담비예요. 오늘은 우리 마을 예쁜 치매 쉼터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우리 마을 예쁜 치매 쉼터 사업에 대해 알고 가볼까요? 경상북도의 넓은 지역적 특성에 따라 치매관리의 사각지대가 발생이 되었고 지역사회 방문형 서비스가 필요하게 되었답니다. 그래서 2014년부터 찾아가는 치매 예방학교인 우리 마을 예쁜 치매 쉼터 사업을 운영하여 지속적으로 취약지역 대상자에게 의료 및 돌봄의 기회를 제공하게 되었고 이 좋은 사업이 지금까지 이어지고 있답니다. 올해도 우리 센터에서는 치매관리 사각지대의 65세 이상 어르신들에게 최상의 인지중재 프로그램으로 지역민들의 치매인식 개선과 치매 친화적인 분위기를 조성하기 위해 활발히 사업을 추진하고 있답니다. 미술 감각 프로그램으로 비즈 공예 팔찌 만들기, 냅킨 부채 만들기, 곡물 마라카스 만들기와 운동 및 음악 프로그램으로 노래 부르며 곡물 마라카스 연주하기, 치매 예방, 박수치기 등을 시행하였습니다. 온라인 인지중재 콘텐츠를 이용한 인지학습을 시행하였고 온열질환 예방교육, 코로나19 감염병 및 만성질환 예방교육을 시행하였습니다. 칠곡군 치매안심센터의 소식이 궁금하신가요? 인스타그램, 페이스북에서 칠곡군 치매안심센터를 검색해 팔로우 해주시고 카카오 채널을 추가해주세요. 더빙은 네이버 클로바 다임 목소리, 배경음악은 브금 대통령 맛있는 상상을 무료로 사용하였습니다.